입자속옷 yes. 입자속옷 yes.
네, 안녕하세요. 언더웨어 브랜드 예스의 모델 조현입니다. 반갑습니다.
입자속옷 yes. 입자속옷 yes. 입자속옷 yes.
옷을 입기 전에 제일 먼저 입는 게 속옷이잖아요. 어, 그래서 그런지 좀 기분이 좋아지는 디자인을 저는 좋아하는 편이고요. cutie하고 lovely하고 그런 디자인을 전 평소에 자주 입어요. 네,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제품이 키스미 러브미라는 제품인데요. 제가 좋아하는 lovely한 컬러와 또 앙증맞은 하트 모양이 있어가지고 제가 좋아해서 입게 되었습니다. 저랑 좀 잘 어울리지 않나요? 네, 여러분도 어, 쉽게 따라할 수 있는 안무인데요. 제가 포인트 안무 간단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. 입자속옷 예스. 입자속옷 예스. 입자속옷 예스.
입자속옷 yes. 입자속옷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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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s. 입자속옷 yes. 입자속옷 yes.
너무 귀엽지 않나요? <laughs> 네, 앞으로 앨범 활동도 열심히 준비할 거고요. 어, 또 다양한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물론 예스와 함께해요. <laughs> 트렌디한 언더웨어 예스!
입자속옷 yes. Yes.